지티엑스씨 덕정역에서 강남까지 단 이십 분. 지금 그 황금 노선 위에 새로 태어난 아파트가 있습니다. 덕정역 회천중앙역 한라에피트 삼 년 전 분양가 그대로 계약금 단 오백만 원에 시작합니다. 계약 축하금 오백만 원 지급, 이 차 계약금 무이자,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실거주 의무 없고 전매 제한도 없습니다. 지티엑스 덕정역으로 강남 이십 분, 회천중앙역까지 더블 역세권 완성. 양주 신도시 중심 생활권, 교육 편의교통 모든 인프라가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 브랜드 한라의 신뢰와 품격으로 완성된 한라에피트. 착한 분양가, 무이자 혜택, 전매 제한 없음. 이 모든 조건을 한 번에 지금 바로 한라에피트 모델하우스 상담 예약하세요. 지티엑스 시대, 당신의 미래 가치를 바꿀 단 하나의 기회. 한라에피트에서 시작하세요.